你去学校吗？
我不去，你呢？
你去学校吗？我不去。你呢？ 학교에 가세요? 안 가요. 당신은요? 중국어 표현이 한국어 문장과 가장 다른 점 중에 하나는 바로 동작을 나타낸 동사가 목적어보다 먼저 나온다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나는 학교에 간다 라는 중국어 표현을 하려면 나는 가다, 학교에, 즉 학교를 이라고 표현을 하셔야 합니다. 我去学校,我去学校 이렇게요. 그리고 물어보는 의문의 표현을 하려면요. 의문을 나타내는 단어 마 라는 단어를 중국어 문장의 끝에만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너무 간단하죠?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너는 학교에 가니? 라고 물어보려면 你去学校吗?你去学校吗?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你去学校吗？我不去，你呢？你去学校吗？我不去，你呢？ 학교에 가세요? 안 가요. 당신은요? 그런데 만약 부정을 나타내려면 어떻게 할까요? 이 표현도 아주 간단한데요. 무엇 무엇이 아니다 라는 부정의 뜻인 不, 이 不라는 단어를 동작을 나타낸 동사 앞에 써서 함께 표현하시면 되는데요. 나는 학교에 가지 않아요 라는 표현은요. 我不去学校,我不去学校 라고 하시면 되는데요. 이때 去, 去라는 표현이 사성이니까 不라는 단어는 이성으로 변화하여 발음하는 것도 주의해 주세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나는 학교에 가지 않아요. 我不去学校。你去学校吗？我不去学校，去书店。 중국어의 의문의 표현에서 우리말에 뭐뭐는요? 처럼요. 앞에서 언급한 내용을 생략해서 짧게 물어볼 때 쓰는 표현이 있어요. 바로 呢, 呢 라는 표현인데요. 이 표현도 문장 끝에 위치해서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你来,他来,他呢? 너가 오고, 그가 오고, 그녀는? 이라는 표현인데요. 이 문장에서 他呢, 그녀는, 그녀는 이라는 표현은 他来吗? 그녀는 오니? 라는 표현이 생략되어서 아주 간단하게 물어본 거겠죠?
我去书店，你呢？我去学校。你去学校吗？我不去，你呢？ 학교에 가세요? 안 가요. 당신은요? 同学们，我去书店，你们呢？